애플이 두 개가 있어요. 배는 두 개, 오렌지, 귤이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있대. 이 과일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하여서 서로 다른 두 상자에 빈 상자가 없도록 담겠대요. 그러면 네 개를 뽑는 거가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 뭐 두 가지는 같은 거고 또 두 가지가 또 같은 거, 이렇게 네 개를 뽑는 경우가 있을 거고, 이게 두 개는 같은데 하나는 이렇게 다른 경우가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렇죠? 첫 번째 케이스하고 이제 두 번째 케이스를 이제 나눠서 살펴볼 건데, 자, 첫 번째 케이스가 되려면 우선은 일단은 이거 사과, 배, 귤 중에서 두 종류를 선택해야 되겠죠. 세 가지의 종류의 과일 중에서 두 가지의 종류의 과일을 선택한 거예요. 자, 이제 A, B 상자에 빈 상자가 없대요. 빈 상자가 없대. 그러면 A 상자라고 하고 여기를 A 상자, 여기 B 상자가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빈 상자 없이 4개를 넣어주게 되면 이게 3개, 1개를 넣던가 2개, 2개를 넣던가 1개, 3개를 넣던가 뭐 이렇게 돼주겠죠. 그럼 3개, 1개를 넣는 방법은 동글동글 세모, 세모 중에서 요쪽에다가 세모를 넣어주게 되면, 그죠? B를 기준으로 하나 여기 세모 넣어주게, 요 세모 넣어주게 되면 이쪽은 동글동글 세모가 알아서 들어가겠죠. 아니면 여기를 동그라미를 넣어주게 되면 알아서 동그라미 하나 넣게 되면 이쪽은 동그라미 하나, 세모 두 개 알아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 개 하나를 나누어 담는 방법의 수는 두 가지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가지가 돼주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 두 개 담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두 개 두 개 담는 방법은 어떻게 돼주겠어요? 요 두 개 두 개 넣으니까 여기를 동글동글 담으면 여기 세모 세모가 돼줄 거고, 자, A하고 이렇게 B가 있는데 여기 동글동글 담으면 여기 세모 세모 돼줄 거고요. 여기 세모 세모를 담으면 여기 동글동글 돼주겠죠. 여기 동그라미 세모를 담으면 세모 동그라미 돼줄 거잖아요. 총 여기는 이제 세 가지가 돼주죠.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이제 7가지가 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21가지가 돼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글동글 세모 네모인 경우, 그러면 어떤 하나는 다 가져오고 나머지들에선 하나씩만 가져왔다는 소리잖아요. 일단은 뽑을 수 있는 게 세 가지의 종류의 과일 중에서 두 개 다 가져올 하나의 종류를 뽑아주면 되겠죠. 그죠? 두 개 다 가져올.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A하고 B 상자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똑같이 빈 상자 없어야 되니까 세 개 하나, 두 개, 두 개, 어이구, 두 개, 두 개 넣겠죠. 왜 이러죠?
아, 잘못 누르고 있었네. 자, 그러면 여기에 넣는 방법은 요걸 기준으로 생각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 넣는 방법은 동그라미 넣으면 알아서 갈 거고, 세모 넣어도 나머지는 알아서 넣을 거고, 네모만 넣어도 알아서 넣어줄 거니까 이 방법은 이제 세 가지가 되주는 거고. 그럼 요것도 이제 세 가지가 되지겠죠. 순서를 바꿀 걸 그랬네. 얘네들은 이제 세 가지, 세 가지야. 두 개, 두 개 넣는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될 텐데, 두 개, 두 개 넣는 거 보자. A 상자, B 상자가 있는데 여기에 동글동글 넣어주면 여기 세모, 네모. 여기에다가 동글동글 넣어주고 여기 세모, 네모. 자, 이렇게 돼주고 여기 동글동글을 나눠 가진 다음에 여기가 세모, 네모 아니면 여기 네모, 세모 이렇게 되는 거 총 몇 가지가 나와요? 네 가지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 10이네요. 30가지. 나누어 담는 방법의 수는 20이라고 30 더해줄 거예요. 이거 또는 얘잖아요. 또는 얘니까 더해주면 51가지.